김치볼 들어보셨습니까? 미국인들이 열광하는 슈퍼볼 경기의 한국판이라고 하는데요. 김재경 기자가 뜨거운 김치볼 현장을 찾았습니다.
매년 1월 말 미국 전역을 뜨겁게 달구는 프로 미식축구 챔피언 결정전 슈퍼볼.
Here's the snap to Ben in the empty set. He's back.
1억 3천만 명이 시청하는 중계방송에 30초짜리 광고가 15억 원에 이를 만큼 그 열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He's going to slide to his left and settle. Look for an open man. Going to fire it down the field. The pass will be caught at the 3.
서부 개척 정신이 담겨 있다는 미국의 국민 스포츠지만 그 열기가 어느새 국내에도 옮겨왔습니다. 하지만 이름은 토속적인 냄새가 물씬 풍기는 김치볼. 슈퍼볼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지만 70년대 대학을 중심으로 생겨난 동호인 팀이 42개까지 늘었고 김치볼 역사도 16년의 만만찮은 세월을 쌓았습니다. 올해는 사회인 리그의 대구 피닉스와 대학리그의 부산대의 격돌. 2년 연속 우승을 노리는 젊은 후배들과의 일전을 앞두고 피닉스는 야간 훈련까지 실시하며 투지를 불태웠습니다.
사냥감을 쫓으면서, 예, 그죠? 예, 막 활 쏘고 창 던지고, 예, 그런 어떤 원초적인 그런 남자들만의 어떤 야성이죠. 그런 걸.
드디어 결전의 날. 계속된 맹추위에 지켜보는 사람도 적지만 그라운드에서는 몸과 몸이 부딪히는 격렬한 승부가 이어지고 순간순간 환호와 탄성이 교차합니다. 마침내 디펜딩 챔피언을 물리친 두 배의 기쁨으로 김치볼을 안은 피닉스. 이 순간만큼은 슈퍼볼이 부럽지 않습니다.
예, 10년 문 체증이 확 풀리는 그런 기분이 정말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정말 기분 좋습니다.
일반인들에겐 아직 생소한 그들만의 리그지만 아마추어인들의 순수한 열정이 만들어낸 김치볼의 함성은 한겨울 강추위를 녹일 만큼 뜨거운 열기로 타올랐습니다. MBC 뉴스 김재경입니다.